네, 여러분 안녕하세요. 티비꽃입니다. 오늘 해볼 게임은 아키네이터. 아키네이터이고요. 뭐요? 그 이제 제가 영상을 안 올렸잖아요. 그 그동안 그 죄송하다는 의미로 아키네이터 도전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번에 해볼 거는 신비아파트 주제로 한번 해보죠. 플레이 게임. 네, 지금 시작했고요. 이번에는 어 둘이 구둘이 한번 해볼게요. 아, 제가 제가 아까 좀 해가지고 좀 이상 좀 신비아파트가 에 나오나요? 라고 그런 질문도 있을 겁니다. 귀신 퇴치합니다. <laughs> 눈들이 아니 <laughs> 뚱두리 아니 임 싫어하냐 뚱두리 아니? 네, 다시 한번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어, 이번에는 제가 또 도안 성애자입니다. 아, 도안을 너무 좋아, 좋아해가지고 도안 팬이에요. 남자. 유튜브 아니야? 애니메이션 등장. 신비아파트에 나오고 학교 안 다니고 뭐 두 글자 맞고 당연히 초록색 아니고 뱀파이어 아니고 고 마법사 태화 아 마법사지. 마법사 마법사고 검은옷 이거니까 당연히 되겠지 뭐. 솔직히 하면 이거 유튜브에서 찍었네. 예, 어쨌든 마법이에요. 맞아요. 아, 맞다. 아까 이걸 했었지?
좀 더 재미있게 할 수 있는 게임이 있다던데 사실.
이번에는 음 어둑시니까 보죠. 아니요. 네. 아니요. 네. 아니요. 모르겠습니다. 꼬리 없어. 눈이 한 개 아니야. 바지 있어. 변티니? 검옷 입어. 고스트 입어. 검은 정장? 이 말은 해. 어둡기. 슬렌더맨. 아, 왠지 슬렌더맨 나올 필인데, 이거. 어!
오, 나 방금 소름 돋았어. 예. 네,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저는 이만, 아니, 그런 이만. 빠이!